리신 다수.
쟤네 뭔데 인베 오지? 돌았나?
아, 제발.
아, 챙겼다.
어,
야수 이그나이트 빠졌어요?
네. 다 잡겠는데 이거.
오.
어,
챙겼어요, 챙겼어.
여기.
와, 진짜 이거 아깝다.
나이스,
한 대만 더.
나이스. 어,
어, 죄송해요.
어.
챙겼어, 챙겼어.
나 또 triple kill 먹었어.
아하, 이즈 2kill 먹었네.
와, 시작하자마자 이블린 캐리.
시야석 사야지.
와.
홀불 하실 수 있으세요?
네, 가능합니다.
저희 그럼,
어?
아, 다 좋았다. 다 좋았어.
아, 꾸러기 하면 안 돼.
아.
이거 서렌 칩시다. Go go go! 서렌 go go! 서렌 go go! 아, 이거 다 이긴 거 졌네. <gasps> 레니 개잘함. Let it go, let it go.